그래서 독해 파트 지금 보시면은 주제 찾기 파트 있죠. 이백구십육 페이지에 있는 거 한 다섯 문제 풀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있는 주제 찾기 다음 파트에 있는 거 있죠. 그거 다섯 문제 이렇게 풀고 제목 찾기네요. 어, 마무리를 할게요. 그래도 이론 설명은 잠깐만 좀 해드릴게요. 자, 주제 찾기나 어, 뭐 제목 찾기, 그 다음에 문장의 요지 찾기, 그 다음에 여기다 더 가가지고 글쓴이의 주장 내지는 문단을 요약하는 문제는 항상 세트라고 말씀드렸죠. 그지? 제가 요지를 갖다가 어? 요지를 중심 생각이라고 얘기를 해줬고, 요지를 조금 줄인 개념이 바로 주제고, 주제를 조금 더 줄여서 함축시킨 것이 바로 제목이다, 이렇게 말을 했던 기억이 나시죠? 수업 시간에 엄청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얘네들 다 세트 개념으로 보고 제가 체크해야 될 부분 뭐 있었죠? 연결사 있으면 연결사는 모든 문제에 다 해당이 됩니다. 반드시 체크해줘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문두나 문장의 머리나 문장의 끝 같은 경우는 이제 주제로 직결될 수 있으니까 봐라. 그 다음에 세 번째, 뭐 주장이나 결론에 대한 그런 단어들이 막 있었어. 당신은 뭐 해야만 해. 어? 뭐 아니면 해야만 해. 그 다음에 명령법, 이거 해라. 뭐 이런 애들. 아니면은 내가 제안하기를, 아니면 뭐 결론 내리기를. 아이고, 네. 자, 이런 애들 있으면은 어, 바로 주제나 제목으로 직결되죠. 그러니까 얘도 보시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만약에 내용이 조금 추상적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조금 쉽게 접근하는 방법이 예시를 통해서 접근하면 조금 쉽게 풀리는 경우가 있습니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봐야 되는 거, 연결사, 그 다음 문장의 머리랑 끝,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 뭐 해야 한다 또는 뭐 결론 내리기를 따라서 뭐 이런 애들이 있으면 결론에 대한 어, 그런 단어나 해야 한다에 관련된 주장이나 당위에 대한 표현이 있으면 반드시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문장이 조금 아, 그 글이 어려운 경우는 이제 예시를 통해 가지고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나시죠? 그러면 주제 찾기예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백구십육 페이지 일 번부터 한번 갈게요. 자, 지금 봤더니 어, necessity of developing universe 이렇게 됐고 necessity of preserving earth 이렇게 됐어요. necessity는 필요성이란 뜻이네. 뭐의 필요성이야? 일 번. 우주 개발의 필요성이네요. 일 번은. 그리고 이 번 지문은 뭐예요? 지구를 보존하는 것에 대한 필요성. 그 다음에 삼 번은 인간 역사의 limitation, 한계고 사 번은요. 어?
Civilization 하면 문명이지. 그럼 문명 개발의 에너지. 도대체 뭐가 맞을까? 보통 이런 경우는 또 그리고 약간 찍으실 때도 제일 혼돈되게 반대로 가는 게 몇 번과 몇 번의 개념인가요? 일, 이 번 개념이잖아요. 그지? 하나는 개발해라고 하나는 보존해라야. 이거는 보통 그러면 일, 이 번 중에 답이 나와야지 정상이에요. 이렇게 찍을, 찍을더라도. 그러면 일 번 잠깐 볼게요. We are now beginning to realize that. 자, 우리는 현재 깨닫는 중입니다. 자, 뭘 깨닫는 중이에요? 어? 인류의 확장 시대야. 그지? 그 위대한 확장 시대. 그지? Over the face of this planet 하면은 이 행성 이제 planet 하면은 그것이 그러니까 확장하는 것이 지금 rapidly drawing to a close. 어떻게 되고 있다? 어, 점점 잘 뭐 되풀리고 있다 이렇게 해서 나왔어요. 그지? 그리고 난 다음에 there are no great open spaces anymore 이렇게 됐지. 그럼 뭐가 없대요? 더 이상 열려있는 우주 공간이 없다라고 돼 있고 우리는 강요되어지고 있다. 인지하게끔 뭐를? 제한된 지구 자원의 어? 뭐 특성에 대해서 천연 자원에 대해서 이렇게 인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우주 개발에 대한 얘기가 맞을까요? 아니면 그 다음 문장인 더 이상 개발할 게 없고 우리는 지금 지구의 천연 자원에 대해 가지고 한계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맞나요? 한계를 느끼고 있다. 이게 포인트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하셔야 될 거는 그 뒤에 예문 같은 걸 하나 체크를 해보는 거야. 어? 그랬더니 뒤에도 지금 쭉 보- 봤더니 어? Man's voyages to the moon 이렇게 됐어. 자, 지금 달로 가는 인간의 voyage 하면은 뭐 여행이란 뜻이죠. 어? 자, 그리고 이것은 are not likely to open up any new resources. 얘는 더 이상 새로운 자원을 위해서 오픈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말이지. 그러면 결국은 우주 개발이 정말로 자원을 찾으러 떠나는 걸까요? 아니면은 그게 의미가 없이 그냥 단순 우주 개발이다 이거예요? 요지는? 응? 그냥 단순히 우주 개발이야 이거야. 그리고 지금 앞에서 언급한 게 지구의 자원이 어떻게 되고 있다? 없다. 이거를 갖다가 얘기를 해주고 이걸 깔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과 이 번이 굉장히 혼돈이 되시겠지만 결국은 어? 우주를 개발해라가 아니잖아요. 내용상 계속 언급되는 게. 뭐가, 뭐로 가야 돼요? 지구 보존의 필요성 이렇게 가야지 맞지? 이 번 이렇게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이 번도 좋아요. 이 번도. 자, obesity has a strong genetic component 이렇게, component 이렇게 되죠. obese, obesity는 되게 필수 단어지. obesity가 뭐, 뭐예요? 비만 이렇게 가야지. 그럼 비만은 강력한 유전적인 component, 구성이다. 그리고 이것은 important role, play a role 하면은 역할하다 이 말이지. 뭐에 있어서 중요 역할을 한대요?
왜 주어진 개개인이 뚱뚱한가, 비만인가에 대한 어? 그런 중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유전적인 특징이죠. 어? population 하면 개체야. 어? 개체 변화에 있어가지고 유전적인 특징은 지금 아 죄송해요. 어, 개체에 있어가지고 유전적인 특징, 특징은 매우 천천히 바뀝니다. So, so에 빨리 동그라미 하세요. So 나왔네. So they clearly cannot explain why obesity has increased so rapidly in recent decades. 자, 그래서 그들은 명백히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 비만이 그렇게 빨리 증가를 했는지 최근 십 년 동안, 수십 년 동안에. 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봤어요. 아, 그러면 비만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는 주제가 뭐예요? 일단 얘기한 게. 어? 비만이라고 하는 게 유전적인 요소인데 최근에 근데 어떻대요? 그거 이상으로 좀 빨리 증가를 했다. 이게 포인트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볼게요. 저는 그래서 마지막 부분으로 쭉 넘어갔어요. The increase of food consumption 이렇게 됐지. 음식 섭취의 증가는 has contributed to. contribute to가 뭔 뜻인데? 기여하다, 공헌하다 이렇게 가야지. 그러면 뭐에다가 기여를 했다? 칼로리 섭취에다 기여를 했대더라. 그럼 결국은 비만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그치? 근데 비만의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최근에 빠른 증가에 대한 설명을 해주고 있지. 왜 그렇게 비만한 사람들이 늘었나? 어? 요 근래 들어. 그게 몇 번인가요, 그러면? 이렇게 찝으면 일 번밖에 없는 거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삼 번. 아, 삼 번도 쉽다. 자, 봤더니 tobacco kills more people than all other drugs combined 이렇게 됐죠. Tobacco, cigarette 다 뭔 뜻이에요? 담배지, 그래. 그럼 담배가 죽인대. 더 많은 사람을 죽인대요. 다른 약물 다 합친 것보다도 담배가 이렇게 어, 딴 사람들 죽인다. 사람들 많이 죽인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the effect of smoking. 자, 흡연의 영향력은 야기한다 하고 heart attack까지 보고 그냥 안 읽어도 상관없지. 뒤에 다 질병명이에요. 질병명. 흡연이 뭘 해주는 거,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거에 대한 그냥 나열일 뿐입니다. 그럼 저는 심장병, 심장, 심장 attack 요것만 보고 그냥 넘겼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질병이 끝나고 The reason for these health problems in that each cigarette is filled with more than two hundred different toxins, including nicotine 이렇게 갔지. 그리고 reason 나눴으면 끝났지. 그럼 흡연에 뭐 어떤 거에 안 좋은가? 첫 번째 나왔죠. 그 다음에 흡연이 나쁜 이유, 뭐 때문에? 니코틴. 니코틴 포함해서 이백 개의 뭐 다른 물질들, 독성 물질들. 그럼 그게 몇 번인가요? 그럼 안 좋은 영향 이렇게 가야 돼.
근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중에 얼핏 그래 나머지 다 말도 안 돼. 이, 삼 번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알죠? 근데 삼 번에 단어 체크 하나만 할게요. hazard가 뭔데? hazard. 어, 이거 위험이라는 단어 명사 요거 하나 보시고요. 그러면 일 번 아니면 사 번이야. 근데 지금 보세요. 니코틴의 독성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니코틴은 너무 작아요. 주제로 치기에는. 얘는 전체에서 언급한 거는 니코틴을 포함한 다른 물질들 때문에 담배가 안 좋다. 담배의 나쁜 점 영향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는 거지. 그럼 얘는 몇 번 정답 가야 돼? 일 번 이렇게 돼야지. 일 번입니다. 사 번은 너무 좁습니다. 주제로 가기에는. 자, 그 다음에 어, 자, 지금 봤더니 zero percent interest for the next six months 이렇게 됐죠. interest 뜻은 적어도 두 개. 뭐지? 흥미 말고 당연히. 이자까지 봐야 돼요. 이득, 이자. 그러면 영 퍼센트 이자가 맞겠지. 어? 다음 여섯 달 동안에 어, 영 퍼센트 이자고 또는 심지어는 일 년 동안 이자가 영 퍼센트야. 그리고 all balance transfers 이렇게 됐지. 모든 계정 이전 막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 no annual fees, 뭐가 없어. 연간 수수료도 없대. Reward point for every. 자, 지금부터 뭐가 계속 나옵니까? 어디서 많이 본 거 아니에요? 연간 수수료 면제. 그 다음에 앞으로 육 개월 또는 일 년 동안, 심지어 일 년 동안 어, 수수료도 없어요. 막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이자도 없어요. 영 퍼센트 이자예요. 이거 어디서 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reward point. 어? 이거 무슨 포인트야? 캐시백 포인트 같은 거지. 자, 이거 어디서 봤어? 뭐 카드사 이런 혜택 같은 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주죠. 그러면 쭉 봤어. 그럼 카드사네. 그리고 난 다음에 well, if you are smart 여기부터 좀 봤어요. credit card 하나 있고. 자, 만약 당신이 똑똑하다면 아마도 그럴 거야. 하고 자, 보세요. Tantalizing offers like these from your credit card issuers are increasingly filled with traps. 자, 여기 trap에 이미 동그라미 돼 있어야 돼요. trap이 아까 뭔 뜻이었어? 덫이에요, 덫. 그러면 부정 단어 표시 마이너스 이렇게 해줘야 돼. 자, 그러면 사실 tantalizing은 모르는 분들 마- 많을 것 같은데 감질맛 나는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감질맛 나는 오퍼, 제안이야. 이와 같은 감질맛 나는 오퍼가 너의 카드, 어, credit card, 신용카드 발행처로부터의 이런 감질맛 나는 제안이 채워져 있단다. 뭐로 채워져 있대? Trap이야. 어? 덫으로 채워져 있대요. 그럼 결국 이 사람이 하는 주장은요. 신용카드에 대해서 긍정이에요, 부정이에요? 당연 부정 가야지. 자, 그러면 자, 빨리 부정 찾아보세요.
얘를 엄청 돌려 말해놨어요, 사실. 어, 지방직 문제가. 잠깐만 읽어봐요. 어, 일, 이, 삼, 사 번 중에 뭘까요? 자, 봐봐. 일 번. Lower rates and other deals sound great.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rate도 비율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자율 얘기하는 거야. 낮은 이자율이랑 다른 제안들, 어, 거래들이 좋게 들려. 뭐 할 때까지. 네가 그것이 어? 보니까 you find out what you are really paying. 당신이 진짜 받는 것을 알 때까지는 이게 참 좋아 보이더라. 괜찮죠? 어, 신용카드의 실제 모습을 알기 전까지는 이게 참 좋아 보였다. 이 뒷, 뒷문장은 만약에 그래 의심이 많으신 분들을 위해서 사 번에 저 끝에 쭉 보세요. But 문장 거기다 동그라미. But은 그러나 이렇게 해석되는 문장이죠. 역접 나타내. 자, 그러나 어, 이 커티스 보니까 아놀드 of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기를, 자, 누가 얘기를 하기를 you have to be incredibly diligent to avoid the pitfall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럼 너는 뭐 해야 돼? 상당히 diligent, 부지런해야 된대요. 뭐 하기 위해서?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 하고 마무리. 그럼 결국은 그거지. 어? 신용카드가 좋아 보이지만 이거를 알게 되면은 좋지 않더라. 얘를 꼬아서 얘기한 게 일 번밖에 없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좀 보실게요. 어, 오 번도 자 보세요. 오 번 쭉 따라가. The roots of a tree make it strong 이렇게 되지. 그래서 나무 뿌리가 그걸 강하게 만듭니다. 하고 이유는 읽지도 않았어요. 정말 중요한 거는 어찌됐건 저찌됐건 나무 뿌리가 나무를 강하게 만들다 알고 넘어가면 돼요. 일단은. 그지? 그리고 난 다음에 because 나왔으면 아, 그 이유에 대한 거구나 하고 인식하고 그냥 가면 돼. 자, the tree's root help it to stay straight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계속 이유 얘기하지. 나무 뿌리가 나무를 가- 강하게 만들어주는 이유에 대해서 지금 언급이 됐습니다. 아마 이걸 보시고요. 어, 지금 아마 어, 뭐 나무 뿌리가 중요하다 막 이렇게 하신 거 아니죠. 그 뒤에 바로 보세요. Human beings' roots come from his or her culture 이렇게 됐지. 인간의 존재의 뿌리는 그의 또는 그녀의 문화로부터 왔다. 이게 포인트네. 그러면 뿌리라고 하는 게 우리도 그 말이지. 저 근본 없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뿌리잖아, 뿌리. 근데 인간의 뿌리를 여기서 언급 뭐라고 비유를 했어요? 문화다라고 비유를 한 거지. 그럼 여기서는 뭐로 가야 돼? 응? 사 번밖에 정답이 없네요. 어? 그렇잖아요? 이 번으로 하셨을 분도 있었을 것 같아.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끝났고요. 자, 제목 찾기. 주제 찾기보다 제목 찾기가 조금 더 쉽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어.
자, 일 번. 어, 얘는 별로 좋지 않으니까 생략할게요. 경, 어, 이제 경찰직 문제인데, 어, warrant 하나만 봐요. warrant가 사실 보증서는 맞지만 warrant가 경찰 용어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돼. 얘는 뭐? 저희가 뭐라 그래? 체포 영장 이렇게 얘기하죠. 영장으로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handcuff는 다 아시죠? 얘는 뭐지? 수갑, 수갑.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 두 개만 체크하고 그 다음 바로 갈게요. 그 다음 이 번부터 그럼 보겠습니다. 자, 봐봐. The sales talk of the old-fashioned businessman. 여기까지 주어니까 끊어주세요. old-fashioned가 뭐였지? Outdated, old-fashioned 하면 다 뭐야? 구식의 이렇게 나와야지. 그러면 옛날에 비즈니스맨의 뭐야? Sales talk예요. Sales talk는 말 그대로 판매해줄 때 그 막 말하는 약간 뭐라 그래야 되죠? 그거를 sales talk를 판매해줄 때 막 얘기하는 거 고객한테. 그지? 그 talk를 얘기해 주는 건데 자, 이것이 어? essen 보니까 essentially rational 이렇게 되지. 이것은 상당히 어? 어땠, 어땠대요? Rational, 이성적이고 합리적이었다. He knew his merchandise. 그는 그의 상품에 대해서 잘 알았다. He knew the needs of the customer. 그는 고객의 어떤 수요에 대해서도 잘 알았고요. And on the basis of this knowledge, he tried to sell. 이런 거에 이런 지식을 근본으로 삼아서 그는 막 팔려고 애썼대요. 그지? 그의 sales talk를 갖다가 확실히 해주기 위해서 위, 위한 것은 확실히 하는 것은 전적으로 objective가 아니었다. 아, object 단어 되게 싫으시죠? 자, object 명사로는 아까 물체, 물건, 목적, 목표, 그 다음에 동사로 object to 되면은 반대하다, objective는 객관적인 이란 뜻을 또 갖습니다. 그러면 그거야. 내가 뭔가 어, 옛날 사람이에요. 옛날 세일즈맨이야. 근데 여러분한테 물건 팔려고 지금 objective 안 했대요. 어떻게 했어요? 막, 과, 막 허위 약간 이렇게 뻥튀기를 한다든지 막 좋다고 막 어? 과대 광고를 한다든지 그렇게 했을 거 아니야. 그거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기도 지금 그 얘기예요. 전적으로 어? 객관적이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는 어, persuasion, 설득을 갖다가 그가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했대요. 자, yet, 동그라미 빨리. Yet은. 자, 그리고 어, yet은요, 왜 중요하죠? 아까 얘기했어. 그러나, 역접. 자, 그러나 뭐 하기 위해서는, 효율적이기 위해서는 뭐 해야만 한다. 어? 차라리 rational, 이상, 이성적이어야만 하고 그리고 sensible, 현명해야, 현명한 종류의 그런 말이어야만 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죠. 어? 저는 그래가지고 이것만 지금 봤더니 A vast sector of modern advertising is different. 여기 보세요.
많은 부문에서, 현대 광고의 많은 부문은 다릅니다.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소비자들은 점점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과거에는 막 이렇게 허위 과장을 했지만 최대한 요즘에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말을 한다. 그럼 그거 지금 나왔지. 광고 방식이 어떻게 된 걸 얘기를 해주는 거야, 전체가. 전환되었다 이런 걸 얘기를 해야지. 그럼 전환, 바뀜 하면은 이 번밖에 정답이 나오지 않겠네요. 그러니까 old fashioned 할 때는 막 허위 광고했다가 지금 현대에는 그렇지 않더라. 이 번밖에 없어요. 이런 것도 자 보세요. 어, 삼 번 잠깐 볼게요. Many of the greatest economic evil of our time 여기까지 주어니까 evil은 악인 거 아시죠? 어, 악마 할 때 그 악이에요. 우리 시대의 경제, 어, 가장 큰 경제적인 악의 대부분은, 많은 부분은 the fruit of risk. 자, fruit는 사실 과일이라고 아시겠지만 산물 정도로 해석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러면 뭐 이런 이런 것들이다. 그러니까 요즘에서의 경제적인 부문에서의 안 좋은 점은 바로 리스크고 위험이고 uncertainty 하면은 불확실성이고 ignorance 하면 무지, 무식함이다. 아, 그래. 뭐 그렇구나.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쭉 보세요. 음. 자, 여기 하나만 더 갈게요. 이걸로 그냥 파악이 조금 안 되니까 일단은 왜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은 그냥 요즘 세대에서의 경제적인 죄악이, 가장 큰 죄악이 이런 거다라고 정의를 내렸기 때문에 It is because particular individuals' fortune in situation or in abilities are able to take advantage of uncertainty and ignorance, and also because for the same reason big business is often a lottery. 이렇게 됐죠. 아, 얘를 갖다가 해석을 하게 되면 근데 조금 그러니까 그러면 바로 옛 문장 넘어가 봐요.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중간에 옛 부분 보이세요? 어, 그러나 부분 거기 표시. The cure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나 cure가 뭔데? care나 cure 나오게 되면은 치료란 뜻이지. treatment처럼. 그럼 치료는 lie, 놓여져 있다. 어디에 놓여져 있대요? 개개인의 수술 또는 작동의 바깥에 놓여져 있습니다. I believe that the cure for these things, 나는 믿습니다. 이것들에 대한 치료는 partly to be sought in the 뭐 deliberate control of currency and of credit. 자, 지금 얘는 믿고 있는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현대사회의 경제적인 죄악에 대해서 앞에서 정의를 내렸고요. 그리고 그러나 이것은 나는 해답이 어디 있다고 본다. 바깥 외부에 있다고 본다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방식에 대해서 지금 풀었어요. 그치? 뭐 하래? 경제를 어떻게 하래? 뒤에. 통제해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치? 컨트롤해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얘는 결국은 왜 제목은 더 어? 제가 안 읽은 이유가 있어. 함축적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잡아도 풀 수 있어요, 여러분은. 그러면 얘는 경제적인 어떤 죄악과 그리고 그들에 대한 뭐로 가, 빠지면 돼? 해결책 이렇게 하고 빠지면 되죠. cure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바로 뽑았습니다. 이해되셨어요? 이러면 시간을 훨씬 벌어요, 여러분은.
자, 이렇게 여기까지 하시고요. 어, 이거를 다음 시간에는 푸는 시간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제가 아까 몇 개 몇 개씩 끊어진다고 한 거 있죠. 그거를 집에서 좀 풀어 오시고, 그다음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